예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월출봉 인사드립니다. 금일도 여러가지 품종들을 준비를 했습니다. 산채품도 등재할 예정이니까요. 영상을 잘 보시고요. 마음에 드시면 전화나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단체인 명품인 송정과 산채품들도 같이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종자는요, 명명품인 중투 송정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두 축짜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팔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입장을 보시면 극항색 바탕색에 녹봉류를 잘 갖춘 그런 중투 송종 총 두 축짜리에 신화가 건실하게 붙어있는 상태입니다. 무늬가 깔끔하게 극항으로 잘 들어간 종자로서요, 명명품 송종을 찾는 분에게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명명품 송정 뿌리입니다. 여러 가지 잘 달린 상태에 보시면 신화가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이번 종자는요, 명명품인 죽음소심 천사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네 촉이 되겠습니다. 자, 사이즈는 전지촉 기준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고요. 넓이는 영 점 팔 정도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 대, 이 대, 삼 대, 사 대째 많은 탄력을 받으면서 대주로 성장한 죽음소심 천사라는 종자목입니다. 자, 이 종자는요, 제가 직접 난실에서 꽃을 확인한 종자로서요, 아름답게 피는 죽음소심 천사라는 종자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네 축짜리입니다. 예, 죽음소심 천사 뿌리입니다. 여러 가지 잘 내린 상태고요. 보시면 자마가 충실하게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홍화소심 천불소라는 종자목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세 촉이 되겠고요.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팔에서 최대 일 센티미터까지 나눈 광엽의 엽성을 가진 홍화소심 천불소 총 세 촉짜리입니다. 자, 엽성이 보시면 강건하게 잘 발전한 종자로서요, 두툼한 후육질을 가진 상태에서 잘 배양된 홍화소심 홍소, 홍화소심 천불소입니다. 자, 잎병도 보시면 상당히 광엽의 엽성으로서요, 두툼한 엽섬에 홍화소심 천불소라는 종자 총 세 축짜리입니다.
예, 홍화소심 천불소 뿌리입니다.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고요. 지금 신화가 성실하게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이번 종자는요, 명명품인 호피반 남호라는 종자입니다. 현재 총 한 촉에 신화가 현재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기부해 보시면 호피반의 무늬가 현명하게 지금 잘 남아있는 상태고요. 촉수 받아 세력 확장한다면 무늬가 깔끔하게 발전하는 명명품 호피반 남호라는 종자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한 촉에 조그맣게 신화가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사이즈는 보시면 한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삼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촉수 받아서 세력 확장할수록 무늬 패턴이 잘 나오는 호피반 남호 총 한 촉에 일신화 개체였습니다. 네, 호피반 남호 뿌리 영상입니다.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극황 서반입니다. 보시면 촉수는 총 세 촉이 되어 있고요. 자, 사이즈는 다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고요. 넓이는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일 대, 이 대, 삼 대째 세력을 많이 받으면서 극황으로 무늬가 잘 터진 그런 종자목입니다. 보시면 모축에도 극황의 무늬가 잘 발현된 상태에서 세력을 잘 받으니까 무늬가 화려하게 극황 서반으로 발전한 극황 서반 총 세 촉에 보시면 현재 신화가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무늬 패턴이 극황으로 잘 발현되어 있는 종자로서요. 자, 촉수 배양할수록 무늬가 더욱더 발전하고 있는 그런 종자로 보여집니다. 자, 극황 서반 총 세 촉짜리였습니다. 예, 극황 서반 뿌리입니다. 여러 가지 잘 내린 상태입니다. 자, 이번 종자는요, 극황의 입변을 가진 극황 입변 중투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두 촉이 되겠습니다. 자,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나오고요. 넓이는 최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광엽의 엽성을 가진 극황 입변 중투입니다. 자, 잎장의 패턴을 보시면 입엽성 잎장에 극황으로 무늬가 잘 발현된 종자로서요. 상당한 대주이면서 무늬가 깔끔하게 잘 배양된 극황 입변 중투입니다. 자, 촉수 배양할수록 많은 발전을 하고 있는 종자로서요. 현재 자마가 튼실하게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엽성도 보시면 잎장의 가장자리로 관모자를 두께 두르면서 극황색, 바탕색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입변 극황중투 총 두 축짜리입니다. 자, 처세가 웅장합니다. 변도 이쁘고요. 아, 변의 처세가 상당히 잡혀있기 때문에 촉수 배양할수록 멋진 작품이 될 수 있는 극황 입변 중투 총 두 축짜리입니다.
자, 좀 키워서 보시면 무늬 패턴도 섬세하게 잘 발현된 종자로서요. 상당한 고급 종자입니다. 잎변 극황중투 총 두 촉짜리였습니다. 대주의 극황중투 뿌리입니다. 보시면 뿌리 여러 가닥 잘 내린 상태고요. 현재 자마 송실하게 달려있는 상태에 백벌브도 있는 상태입니다. 이번 종자도요, 산제품 생강 단엽성 두화변들 총 육 종입니다. 자, 사이즈가 상당히 작습니다. 최소 삼 센티미터에서 최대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단엽성 두화변들로서요. 단단한 엽성에 한번 분에 얹어서 심어볼 만한 종자로 등재를 합니다. 총 여섯 축이고요. 사이즈는 보통 삼 센티미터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넓이는 상당히 작기 때문에 영 점 삼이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단단한 후육질을 가진 단엽성 두화변이기 때문에 분에 얹어서 한번 심어 볼 만한 종자로 엄선을 해서 등재를 합니다. 자, 보시면 총 단엽성 두화변 총 여섯 촉입니다. 예, 진동기 엽성에 단단한 후육질을 가졌기 때문에 분에 얹어서 한번 키워볼 만한 종자로 등재를 합니다. 자, 단엽성 두화변 총 여섯 촉이었습니다. 금요일은 산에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산제품 여러 품종을 한번 등재를 합니다. 자, 첫 번째 난초로서요, 산제품 자, 두화변입니다. 보시면 촉수는 한쪽 한쪽 한쪽에서 세 촉으로 등재를 했고요. 자, 보시면 첫 번째 난초입니다. 보시면 생강근 달려있는 상태고요. 완전 한엽에 반물이 잘 들어가는 상태입니다. 보시면 잎장의 가장자리로 보시면 반성이 잘 남아있는 상태고요. 상당한 육질을 가졌기 때문에 촉수 배양할수록 많은 발전이 예상되는 한엽의 반물입니다. 자, 촉수는 총 두 촉짜리고요. 보시면 현재 생강근 달려있고요. 뒤에 보시면, 어, 자마가 현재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상당한 육질이 좋고요. 잎장의 가장자리로 센터부와 가장자리로 반성이 잘 내재된 한엽의 반물 종자입니다. 자, 첫 번째 난초였고요. 자, 두 번째 난초는 바로 옆자리에서 뜬 그런 두화변들입니다. 자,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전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단단한 후육질과 진동기 엽성을 가진 산제품 두화변 총 두 번째 난초였고요. 자, 세 번째 난초도 보시면 바로 옆에서 같이 산채한 종자로서요. 단단한 후육질을 가진 두화변 총 세 번째 난초였습니다. 자, 보시면 다 생강근들이고요. 이 첫 번째 난초가 상당히 육질이 좋고 반성이 내재된 종자이기 때문에 변의 발전이 기대되는 종자입니다. 자, 산제품 삼 종 등재를 했습니다.
이번 종자는요, 산채품 두화변 총 오 종입니다. 자, 산채품 생강들이고요. 단단한 엽성의 후육질을 가진 입엽성 잎장을 가진 그런 산채품 두화변들 총 오 종입니다. 자, 첫 번째 난초를 보시면 입엽성 잎장에 서반성을 띄면서 반물이 잘 내재된 두화변입니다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는요, 같은 밭자리로서 진녹 엽성을 가진 산채품 두화변 총 두, 두, 이 번, 삼 번이었고요. 보시면 진녹 엽성의 단단한 후육질을 가진 그런 산채품 두화변들입니다. 자, 이 번, 삼 번이었고요. 자, 사 번도 보시면 잘 오가트 치면서 잎장에 약간의 반성이 잘 내재된 그런 종자목입니다. 네 번째 종자였고요. 자, 다섯 번째 종자는 보시면, 자, 두화변에 진녹 엽성을 가진 상태에서 단단한 후육질을 가진 그런 두화변 총 다섯 번째 난초였습니다. 자, 보시면 상당한 대조로서요, 잎장이 두툼한 엽성을 가진 그런 종자로서 산채품 두화변 다섯 번째입니다. 자, 산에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총 다섯 분 산채품 두화변을 등재를 했습니다. 자, 총 다섯 분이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여러 품종과 산채품도 등재를 했으니까요. 이쪽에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요, 저에게 번호 지정 후 문자나 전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요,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서 항상 찾아뵙는 모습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